짝꿍아, 오늘은 지코바 순살 양념 치킨을 튀김 만두까지 넣어서 만들어 볼 거야.
양념 자작하게 김 위에 밥 올리고 순살까지 올려 먹으면 너무 맛있잖아.
먼저 손질된 닭은 우유, 청주에 담궈 삼십 분 정도 재워줄 거야. 닭을 재우는 사이에 양념은 설탕, 고춧가루, 간장, 케첩, 고추장, 다진 마늘, 청양고추, 물, 후추, 올리고당을 넣어서 만들어줘. 다 재워진 닭은 에어프라이에 백구십 도 이십오 분 정도 구워줄 거야. 굽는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면 골고루 잘 익으니까 뒤집어주면서 구워주고, 중약 불에 떡이랑 만두를 앞뒤 노릇하게 잘 튀겨서 떡이랑 만두는 잠시 빼줘. 구워진 닭을 팬에 넣고 양념을 넣고 잘 버무려 주다가 떡이랑 만두도 넣어서 같이 버물려 주면 끝. 짝꿍아, 맛주머니표 지코바 치킨 어때? 기가 막히지?
야식으로 만들어 드셔보세요. 님들 숨은 레시피 공유해주시면 맛주머니 속에 담아보겠습니다.